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5월 10일 일요일 휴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휴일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종종 화성을 중소기업, 특히나 중소제조업의 천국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성지 천국, 가장 좋은 곳이다, 하기가 가장 좋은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그곳에 위치한 경기도 화성 향남읍의 경매 물건이, 공장 경매 물건이 지금 현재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시 향남읍에 있는 공장 경매 물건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휴일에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8 타경의 7206호가 되겠습니다. 5월 28일 수원지방법원으로 가시면 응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동오리 72-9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약 2000평 조금 안 됩니다. 1958평 정도고요. 6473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1052평입니다. 3480.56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40억 7482만 600원이 되겠고요. 현재 이 물건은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의 49%인 19억 9666만 2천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20억 원 조금 안 되죠? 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기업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2005년 12월 21일이 되겠고요. 경매 신청자는 근저당을 매입한 NPL 소유자가 경매 신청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경매 신청자의 청구 금액은 약 27억 6천만 원 정도고요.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임차인들이 많은 부분을 점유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의하셔야 될 것은 낙찰자는 임차 보증금 중에서 한 3천만 원 정도는 인수해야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미리 염두에 두셔 유념하셔야 되겠다, 유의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공장입니다. 지목이 장으로 바뀌었죠? 그것은 공장이라는 뜻입니다. 진입도로 앞부분에 있습니다. 그죠? 앞부분에 있습니다. 네, 토지 이용 계획을 살펴보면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성장관리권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도 36만 3천원 정도 합니다. 작지 않죠? 그러면 정확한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발안이 되겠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이제 발안 IC가 이 부분에 위치해 있죠. 현재 우리 물건이 위치한 곳은 이곳이 되겠습니다. 발안 IC에 나오면 이곳이 이제 발안이 되겠죠. 화성의 경기타운, 종합경기장 타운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바로 인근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붕을 보면 다 파란색이 주로 많이 있죠. 모두 다 공장, 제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제조업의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특히나 중소제조업의 천국은 바로 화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현재 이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에 위치한 곳에 있는 공장이 한 동이 아닙니다. 아주 여러 개 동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동 정도가 있는 이것이 모두 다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현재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진입로는 이렇게 완전하게 되어 있죠. 이것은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 들어가는 이제 진입로가 되겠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최고 마지막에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앞부분에 있는 공장이죠. 네, 앞에 있는 이 공장들이 현재 경매가 나온 공장. 이쪽으로 4개가 있고 이쪽으로 2개가 있습니다. 공장이, 그죠? 그래서 이것을 모두 다 낙찰받으실 수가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들어간 진입로도 충분하죠. 충분하게 확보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에는 온통 모두 다 제조업 공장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공장에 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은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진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공장입니다. 공장 깨끗하죠? 건물들 깨끗합니다. 들어가는 진입로 부분이 되겠네요. 네, 이런 공장도 있고요. 이 공장은 아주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주변 현황이 되겠습니다. 공장이 대체적으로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죠. 네, 진입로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진입로의 일부분 지분도 지금 현재 공장 부지로 되어 있습니다. 공장이 진입로로 되어 있죠. 부지라기보다도. 네.
네, 공장 건물이 되겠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여러 가지로 활용이 다 가능한 그런 공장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공장 내부죠. 보면은 우측으로 4동, 좌측으로 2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 6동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회사도 있고요. 네, 이런 제시의 부분도 일부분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컨테이너 이런 부분은 낙찰자의 소유가 안 되죠. 일반적으로 부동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런 시설물들도 있습니다. 이런 시설물들의 소유는 반드시 낙찰자의 것이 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시설물을 설치한 것이 소유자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공장이 이렇게 4동고요. 이쪽으로 4동 중에 3동은 2층이 되어 있고요. 2층인 부분도 우측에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2동도 2층이 일부분 되어 있죠. 일부분은 2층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모두 6동의 공장 건물이다. 6동의 공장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치된 부분이죠. 도로 지분도 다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제 도로 이용을 같이 하는 거죠. 네, 오늘은 이렇게 6동의 건물, 6동의 공장 건물이 있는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최저 가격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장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또 제조업의 성지인 화성이기 때문에요. 리스크도 가장 최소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임장 철저히 하시고요. 또 현장 조사 꼼꼼히 하셔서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 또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